자,
캡틴.
예, 유익한 시간 보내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 자리로 왔고요. 잠시 뒤에 우리 네, 아, 네. 송민호 선수하고 우리 제이크 윌슨 선수가 네.
레일리 선수까지.
질문에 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주시고 네, 선택한 질문은 우리 신지호에서 신지호 수술할 때 폼을 어떻게 예쁘고 부드럽게.
집중해서 한 구 한 구 상대가 원하는 코스에 던지려고 조금 신경을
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자, 우리 저쪽 뒤에 우리 28번. 28번. 네.
생각하면서 연습하고
지지 않고 이길 수 있다라는 그런 또 심어주기 위한 마음가짐이 중요하다. 아, 네.
수영초 4학년 박한솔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좋은 자세를 가지고 중학교, 고등학교 또 이제 좋은 투구 폼을 가지고 있는 선수가 빠른 공을 던질
수비할 때는 무조건 자기한테 온다는 생각으로
When you're going bad, and I know because when I first got here, I was struggling really bad.
연습할 때 유격수랑 같이 호흡 맞출 때 어떤 마음을 가지고
연습할 때부터 유격수랑 이루수는 keystone 콤비라고 이제 제일 중요한 수비 위치인데.
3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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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호. 그러면 타격
웨이트를 좀 커가지고 지금은 안 실패.
교육을 많이 받으면서 이제 연습할 때라든지 그럴 때.
라이브한 투수니까 물어볼게요. 허리를 어떻게 잘 쓰는지.
I think flexibility is really important for velocity.
48번 나경민 군한테 질문.
내가 수비할 때.
자, 본인 소개 한번 하고, 본인 소개 크게 한번.
아, 감사합니다. 일어서라고. 네. 아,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자기한테 올 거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떻게 처리를 하지? 우리 악수 한번 해주시고, 네, 해주시고 한번 안아주시고 한번. 네. 화이팅! 지호 화이팅! 네.
와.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리 악수 한번 해주시고, 악수, 악수. 악수 한번 하시고. 네, 감사합니다. 브루스 레일리 선수한테 우리 감사의 박수.